그냥 사랑만 그냥 크게 들어와. <laughs> 사랑만. <laughs> 사회에서 좀 업그레이드 되는, 좀 위에 좀 올라가는, 그리고 내가 결혼을 준비하신 분들 결혼도 사고수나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인간을 너무 믿지 마세요. 믿는 도끼 발등 지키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스스로 노력하고 내가 쟁취하는 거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말띠분들은 참 생각해보면 굉장히 활동적이고 나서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면 나서는 걸 좋아하고 앞장서는 걸 좋다고 하고, 또 나쁘게 얘기하면 나댄다고 얘기하지. <laughs> 근데 이 말띠들이 보면 말을 생각해봐요. 말을 앞만 보고 달려. 옆을 안 봐. 활동적이면서도 굉장히 나대는 것도 좋아하고 맨날 쾌활한 것 같은데도 외로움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자수성가하는 성향들이 많아요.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것보다 나 혼자 일어나시는 분들이 많아. 22세 임오생들, 22살 되시는 분들이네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거 크게 저기는 하는 건 없고 연애, 인연 요런 게 들어와요. 인연법, 연애. 그러니까 내년에는 한번 짝을 한번 이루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딱히 무슨 직장이라든지 이런 거는 별로 크게 이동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런 건 크게 없고 그냥 사랑만 그냥 크게 들어와. <laughs> 사랑만. <laughs> 34살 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상승세에 올라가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 아직 장가를 안 가시고 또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또 연애운도 올라오고, 내가 직장이라든지 뭔가 사회에서 좀 업그레이드 되는, 좀 위에 좀 올라가는, 그리고 내가 결혼을 준비하신 분들 결혼도 할 수가 있어요. 2023년도에는 말띠분들이 결혼을 많이 하시겠네. 결혼의 운도 많이 들어와. 46살 되시는 분들은 크게 변화, 이동 이런 거는 별로 없어요. 크게 변화는 없는 대신에 일상생활에 내가 하는 일이 좀 바빠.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사고수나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건강을 조금 염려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2023년도에는 뭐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크게 변동은 없고 재물에 대한 것도 바쁘게 움직이다 보면 돈은 당연히 따라오겠죠. 그러니까 건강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예, 58세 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손재수가 들어와요. 내가 뭐를 할 때 생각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투자라든지 아니면 자손한테 내가 자식들한테 돈을 뭐 이렇게 돈을 해준다든가 이럴 때 한 번 생각하는 게 아니고 두 번, 세 번 반복해 생각하셔갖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누가 이제 뭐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만졌다 준다고 했다, 그래도 어떻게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졌다 주는 돈은 왜 줍니까? 왜 빌립니까? 그렇죠? 그런 돈은 주는 거 아닙니다. 손재수가 있다는 거는 분명히 재물이 어떻게 나갈 수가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생각을 좀 몇 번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양띠분들이 띠를 봤을 때 되게 하얗고 순수하고 깨끗한 분들이잖아. 그쵸? 근데 양띠분들이 고집을 한번 부려봐? 장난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다르게 간다, 상대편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못 견딥니다. 내 생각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뭔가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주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이 틀리다고 해서 상대편하고 나하고 생각이 틀리다고 해서 그게 전부 다 아닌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서로 타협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합세해서 가야 되는데, 양띠분들은 처음에는 조용히 가만히 있다가 자기가 하나 딱 꽂혔어. 그러면 이제 그거를 밀고 나가. 고집 장난 아니에요. <laughs> 진짜. 예, 신미생분들이 내년에는 2023년도 계묘년해에는요, 좀 부정을 좀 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부정을 탄다라고 하면은 뭐가 있냐면 뭐 상가집이라든지 이런 데 갔을 때 부정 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을 너무 믿지 마세요. 믿는 도끼 발등 지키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다른 거는 크게 없습니다. 좋은 거는 뭐가 있냐면 그래도 이분들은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내가 쟁취하는 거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옵니다. 들어와요. 받아요. 그동안 내가 노력한 것만큼의 대가를 못 받았다고 하면은 그 노력한 것만큼의 대가는 들어오는 시기예요. 기미생 분들은 2023년도에 이제 사사공방이라고 하는데, 사사공방이 꼭 무조건 나쁘지는 않아요. 우리 무속 쪽에서는 사사공방 그러면 좀 안 좋은 일이 많이 겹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사사공방 때 기운이 좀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들어와서 그 기운이 그 해 기운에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조금 안 풀렸던 거, 답답했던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풀려나갈 거예요. 이제 초에 보면 내가 뭔가 해결이 안 됐던 부분, 이런 게 아마 조금씩 뭔가가 보이는 그런 징조가 될 수가 있어요. 예, 정미생분들은 문서 운이 들어와요. 문서 운이 들어오는데 반면에 재물도 들어오는데 또 나가는 재물도 있어요. 들어왔다 나가는 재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먼저 재물이 나갔다 들어올 수 있는지 들어왔다 나가는지 이거는 각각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뭐라고 정답은 없어. 근데 돈도 들어오는데 돈도 또 나가. 이게 같이 엮여버려요.
그러니까 그러는 경우도 있을 거야. 집값이 지금 내려갔잖아요. 예, 부동산 가격이. 그러니까 내가 뭐를 하나 팔았는데 마이너스가 됐어. 그 다른 걸 뭐 샀는데 그게 또 플러스가 됐어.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서의 이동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크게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예, 근데 딱 하나, 건강은 안 좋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검진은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재물이 크게 안 나가면 내 몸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재물이 조금 손해보는 거는 나쁘지 않아. 내가 어떻게 보면 그걸로 인해서 내 건강을 찾는 경우가 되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 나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69세 9수잖아요. 2023년도에 이분들은 뜻하지 않게 재물이 나갑니다. 이 나이에 뜻하지 않게 재물이 나간다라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 그쵸. 자식들 부분도 있고, 뭐 자식들 결혼을 시켜서 예, 뭐 집을 하나 해주든가 아니면 혼수를 해주든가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뜻하지 않은 재물이 나가는 거야. 그쵸? 예, 막을 수 없는 재물이고 건강만 생각하시면 돼요. 예, 9수에 몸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9세 많이 칩니다. 몸을. 그러니까 그때는 돈 나가는 것보다도 내 몸을 먼저 생각하시는 게 우선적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